안녕하십니까, 불수입니다. 자, 오늘 5강 servlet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첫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3강하고 4강에서 JSP 맛보기, servlet 맛보기를 통해서 JSP가 무엇인지, servlet이 무엇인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시간부터 시작해서 이제 servlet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살펴보기, 그래서 servlet에서 한번 본격적으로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프로젝트 만들기, do get, do post method 얘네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다음에 context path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젝트 만들기. 프로젝트는 우리가 JSP나 그 servlet 할 때 만들어 봤었어요. 그래서 servlet은 자바 언어를 사용하여 웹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servlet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면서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servlet 클래스는 HTTP servlet 클래스를 상속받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5_1 한번 볼까요? 자, Eclipse 열어서요. 자, 다른 건 다 닫아버릴게요. 자, import에서 해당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겠죠? 자, 프로젝트는 우리가 같이 만들어 봤으니까 넘어가고요. 하나씩 이제 볼게요. 자, 보시면 자, servlet 클래스는 HTTP servlet 클래스를 상속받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어떤 servlet이 있는데 그 servlet은 기본적으로 HTTP servlet을 상속받아요. 자, 구조를 보면 처음에 가장 위에 어떤 녀석이 있냐면 인터페이스로 servlet이라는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추상 클래스로 generic servlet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또 누가 HTTP servlet이 상속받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요 HTTP servlet을 상속을 받아요. 그러면 이 위쪽에 있는 거 전부 다 기능 다 사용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servlet은 HTTP servlet을 상속을 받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do get method와 do post method가 있는데 클라이언트한테 요청이 들어와요. 우리가 이렇게 웹브라우저가 있어요. 이게 클라이언트예요. 클라이언트. 자, 다음에 여기에 웹서버가 있어요.
Web Application Server WAS, 우린 Tomcat을 사용하죠. 자, 있으면 요청이 딱 들어왔어요. 이걸 우리가 request라고 합니다. Request 여기 있죠. Request. 자, 다음에 요청한 거 갖다가 나중에 또 다시 정보를 줘야 되죠. 이걸 우리가 response라고 합니다. Request response, request response. 자, 이때 이 WAS Web Application Server에서는 자동적으로 request 객체와 response 객체가 생성이 됩니다. 누가 생성을 해주냐면 Tomcat에서 그냥 생성을 해줘요. 해줘서 요청을 하는 객체, 그죠? 요청을 하는 객체하고 그다음에 응답을 하는 객체를 생성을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method, doGet method 안에 이렇게 인자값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요청을 하는 객체하고 응답을 하는 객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봐야겠죠. 요청을 하는 객체는 클라이언트로부터 오는 정보들이 입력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나중에 해볼 텐데 간단하게 뭐 예를 들어서 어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 페이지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로그인 페이지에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입력하죠. 그리고 로그인 버튼을 딱 누르면 회원이면 로그인이 되고 비회원이면, 회원이 아니면 회원 가입이라든가 아니면 로그인이 안 되는 거절당하죠. 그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입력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그거는 바로 request 객체에 실어져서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로 전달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입력한 아이디 또는 패스워드는 요청을 한 거니까, 그죠? 정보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클라이언트에서 서버 쪽으로 가는 거니까 request 객체에 담겨져서 이렇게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에서는 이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가지고 이 DB가 또 있겠죠. DB에서 검색을 막 하고 데이터를 가져오겠죠. 그래서 없어요. 아니면 회원이에요. 그에 따라서 클라이언트한테 응답을 해줘야겠죠. 회원이 맞습니다. 그래서 로그인 정상적으로 로그인 시켜주던가 아니면 회원이 아니라고 그래서 회원 가입 유도 페이지로 넘겨야 되겠죠. 그죠? 그런 거는 response 객체에 실어서 보냅니다. 회원인지 아닌지를 여기 정보를 response 객체에 실어서 클라이언트 쪽으로 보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request 객체, response 객체 이렇게 그 Tomcat에서 만들어주는 인자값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안에서 어떠한 작업들을 계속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do get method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response 응답이에요. 응답. 그죠? 답을 할 때 응답 객체 response.set content type이라 나오죠. 이건 뭐냐면 컨텐츠의 타입을, 그죠? 응답을 처리해 주는데, 그죠? 그 처리해 주는 형태를 뭘로 한대요? HTML로 응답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JSP나 servlet이나 모두 다 클라이언트한테 응답을 해줄 때는 내부 로직을 다 수행한 후에 응답을 해줄 때는 HTML 파일 형식으로 응답을 해준다고 지지난 시간에 살펴봤었죠. 그래서 우리가 응답을 할 때 set content type을 뭐로 한다? HTML로 한다고 명시를 해준 거고요. 다음에 JSP는 HTML 문서 안에다가 JSP 코드를 넣으면 되니까 바로 코딩을 하면 되는데 servlet 같은 경우에는 자바 파일이기 때문에 HTML 그 코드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print out이라는 write라는 stream을 만들어줘요. 이 stream도 어디서 가져오냐면 응답 객체에서 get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response에서 get을 해서 writer를 get을 한 다음에 이 stream에다가 찍습니다. HTML 코드를 찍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그죠? HTML 시작했어요. head 시작했어요. head 끝났어요. Body, body가 실제적으로 출력이 되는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body 시작했습니다. 다음에 폰트의 굵기 이걸로 하겠습니다. h1 태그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Body 끝났습니다. 다음에 HTML 문서 종료합니다. 다음에 string 값 close로 닫아버리는 것까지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JSP하고 비교해 보시면 JSP는 기본적으로 HTML 문서이기 때문에 이런 작업들을 안 하죠. 그냥 자유롭게 코딩할 수 있지만 servlet은 자바 파일이지 HTML 파일이 아니죠. 그래서 응답을 할 때 반드시 HTML로 응답을 하겠다라든가 content type을 지정해 줘야 되고요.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stream을 이용해서 프린트로 하나씩 다 일일이 구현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이제 do get 방식하고 do post 방식이 나오는데 우리가 클라이언트에서 이렇게 클라이언트가 있어요. 브라우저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WAS가 있어요. Web Application Server가 있고 여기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요청을 하죠. Request하고 다시 응답을 받습니다. Response 합니다. 이럴 때 요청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하나가 get 방식이고요. 요청을 하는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post 방식입니다.
자, 내가 사용하는 응답이니까 여기 HTML 코드가 있겠죠. HTML 코드가 있습니다. HTML 코드에 보면 이쪽으로 데이터 값을 WAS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로 보낼 때 전송하는 방식을 지정해 주는 태그가 있어요. 그 태그의 방식을 get으로 하느냐 post로 하느냐에 따라서 get 방식으로 request 할 수 있고 post 방식으로 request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시요. 우리가 클라이언트에서 웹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요청을 합니다. request 할 때 request 하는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get 방식과 post 방식. 그리고 요거는 다음에 알아볼 텐데 어떻게 하면 get 방식으로 호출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post 방식으로 설치할 수 있는지는 HTML 태그 안에 method 방식을 get으로 하느냐 post로 하느냐에 따라서 get 방식 request 또는 post 방식 request가 정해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get 방식으로 이렇게 왔어요. get 방식으로 왔어요. 그러면 웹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servlet 얘죠. 얘가 받을 때, 정보를 받을 때 do get method가 호출이 되면서 이 안에 있는 로직을 수행합니다. HTML에서 get 방식으로 호출을 하면 servlet에서도 do get 방식 method가 호출되면서 이 안에 있는 로직이 수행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post 방식으로 호출을 했어요. 요청할 때. 그러면 do get이 아니라 do post method가 실행이 되면서 요 안에 있는 내용이 실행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method의 get 방식으로 하면 이렇게 do get method가 호출되고요. HTML 문서 내에서, 여기가 HTML 문서입니다. HTML 문서에서 method가 get 방식이면 do get, servlet의 do get method 호출, HTML의 method가 post 방식이면 servlet의 do post가 호출이 됩니다. 호출된다는 건 그 method 안에 있는 로직이 수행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do get 방식과 do post의 방식은 차이점이 있어요. get 방식은 URL 값으로 정보가 전송되어 보안에 약합니다. post 방식은 header를 이용한 정보가 전송되어 보안에 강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여기 예를 들어서 브라우저를 한번 열어봤어요. 자, 여기가 여러분들이 자주 이용하는 네이버 사이트죠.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검색 사이트로 예를 들어서 good을 입력해 봤습니다. Good. 그리고 검색을 딱 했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URL 창에 worldwideweb naver.com이라고 돼 있죠. 자, good을 딱 입력해 보니까 good에 대한 검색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URL 창에 주소가 길어지죠. 그죠? 처음에는 naver.com 여기까지 나왔는데 여기 뒤에 물음표 뒤에서 where절부터 시작해서 good 이렇게 query는 good이다. 그리고 sm은 top 뭐 이렇게 하고 쭉 나오죠. 그죠? 즉 정보가 get 방식은 URL 값에 정보를 실어서 보냅니다. 이렇게 방금 알아봤던 것처럼 URL 값에다가 정보를 실어서 보내다 보니까 노출이 되는 거죠. URL 값에. 그러다 보니까 보안에 약한 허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post 방식은 URL 값이 변하지 않아요. URL 값에 정보를 실지 않습니다. 대신 header를 이용해서 정보가 전송됩니다. 그러니까 사용자가, 클라이언트가 URL에 실어 보내는 정보를 볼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보안에 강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get 방식과 post 방식 두 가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중요한 거는 HTML에서 클라이언트 쪽에서 get으로 요청을 하면 do get method가 호출되고 post 방식으로 호출을 하면 do post가 호출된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do get 방식 좀 자세하게 나오네요. 자, HTML 내 폼 태그의 method 속성이 get일 때 호출됩니다. 그죠? HTML 폼 태그 아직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HTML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웹 프로그래밍을 한다. 내가 꼭 JSP servlet을 안 해도 웹 프로그래밍 다른 언어를 한다. 그러면 HTML 정도는 꼭 기본적으로 습득을 학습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HTML 내에 폼 태그가 있습니다. 폼 태그의 속성 중에 method란 게 있는데 method가 get일 경우에 servlet에 do get이 호출된다는 거, do get method 호출된다는 거. 웹브라우저의 주소창을 이용해서 servlet을 요청한 경우에도 호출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도 do get method 호출되는데 이런 경우, 그죠? 웹 브라우저에다가 직접 servlet mapping한 값을 이용해서 접근을 해요. 이때도 do get method 호출됩니다. 자, do get method는 매개 변수로 HTTP servlet request와 HTTP servlet response를 받습니다. Tomcat이 이렇게 request 객체와 response 객체를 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웹브라우저에서 요청을 해요. 그럼 do get method가 호출이 되고 그 다음에 request 객체와 response 객체 이용해서 어떤 로직을 수행한 다음에 응답을 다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장에 보면 이제 코드가 나오는데 아까 설명드렸던 거 동일한 내용이에요. 자, do get method 호출됐을 때 HTML 내에서 get 방식으로 속성 method 방식이 get 방식으로 정해져서 요청이 됐을 때 do get method가 호출이 되고요. 거기서 response 응답 객체에다가 나는 어떻게 응답을 할래요? set하는 겁니다. 컨텐츠의 타입을 HTML 방식으로 할래요. 다음에 character set EUCKR은 우리가 한글을 쓰죠. 그래서 이거를 지정해 주셔야지 한글이 깨지지 않고 정확하게 인코딩 돼서 우리가 그 한글 제대로 화면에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같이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response.set content type text html, 그 다음에 여기 세미콜론입니다. 세미콜론 character set은 EUCKR을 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다음에 string 값 print write인데 이 string 값 어디서 얻어요? response에서 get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쭉 출력을 해주고요. 여기 밑에 있는 내용 동일한 내용이죠. 위쪽하고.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면 출력 stream에 print ln method를 이용하여 출력하면 웹 브라우저 출력입니다. 그죠? 그래서 stream writer 구했죠. writer의 print ln method 이용해서 HTML로 제공이 된다고 했으니까 HTML 코드를 다 입력을 하면 실질적으로 브라우저에 이렇게 출력이 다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do get에서 do get method에서 알아봤는데 do post method 알아보기 전에 예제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Eclipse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요거죠. 요거죠. 자, 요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하나 제가 만들게요. Dynamic web project를 간단하게 EX로 할게요. 자, generate web XML 체크하고 됐습니다. 자, 다음에 servlet 하는 거니까 servlet com.java rec.ex라고 할게요. Servlet 이름은 hello world라고 하겠습니다. 자, mapping명 hw라고 할게요. 자, 나왔고요. 자, do get method가 있습니다. Do get method는 HTML에서 get 방식으로 요청을 한 경우 또는 브라우저에 직접 입력을 해서 접근하는 방식일 때 호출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sysout에서 여기는 do get, 자, 여기는 do post, 어떤 게 어떤 method가 호출되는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do get method가 호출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response에서 set content type을 정하겠습니다. 자, 텍스트 형식의 HTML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character set, character set은 EUC KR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string 되죠. print writer, writer는 자, response 객체에서 get할 수가 있습니다. get writer. 그 다음에 writer의 print ln method 이용해서 HTML 출력하는 거니까 HTML 코드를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HTML 여기다가 h head head 닫고요. 다음에 body가 시작되겠죠. 다음에 body를 또 닫는 태그 있어야 되고요. HTML 종료하는 태그. 다음에 여기다가 실제로 출력할 문구를 이렇게 타이핑을 해주겠습니다. 자, 다음에 다 했으니까 writer 닫을게요. 예. 자, 실행은 컨트롤 키 누르고 F11 누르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콘솔 창에 do get 요게 찍히는지 요게 찍히는지 보시면 되겠죠. 자, 컨트롤 키 누르고 F11 눌러서 서버에서 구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에 출력이 됐고요. 다음에 콘솔 창 보시면 do get method가 실행된 거 확인되죠. 그죠? 왜 do get method냐면 우리가 어디를 통해서 들어온 게 아니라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직접 들어갔죠. HTML 문서를 통해서 get 방식 요청에 대해서 do get method가 호출이 됐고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브라우저를 통해서 들어갈 때도 get 방식 do get method가 호출됩니다. 자, 요거 보시면 응답은 HTML 코드로 된다고 했죠. 그래서 소스를 보면 소스 HTML 그대로 있죠. 우리가 입력한 HTML head 시작하고 body 시작하고 body 끝나고 hello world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do get method 이런 방식으로 흐름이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자, post 방식 알아볼게요. do post도 do get하고 똑같아요. 단지 HTML 태그 내에서 method가 post일 경우에 호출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HTML 문서예요. 여기가 문서인데 폼 태그가 있고 폼 태그 안에 속성 중에 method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post로 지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달이 되면 post method 찾고 있죠. 그러면 post method servlet을 갔어요. 가서 누가 실행된다고요? do post, do get이 아니라 여기 post니까 do post method 호출돼서 이런 내용이 쭉 출력이 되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제 볼게요. 자, post HTML 폼 태그입니다. 폼 태그 아직 우리가 배우지 않았지만 틈틈이 학습을 해두시고 뒤에 가서 한번 잠깐 살펴보긴 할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이 사전에 조금 학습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폼 태그가 있고요. method가 post 방식이래요. 그리고 얘를 submit해서 누르면, submit으로 누르면 post method라는 servlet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얘가 어딨냐면 post method 여기 있네요. 일로 찾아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두 개, do post 다 저기 로그 찍어 놨고요. 컨트롤 키 누르고 F10을 눌러서 서버를 구동하겠습니다. 자, 얘를 누르면 post HTML 실행된 거죠. 얘 실행된 거예요. 여기서 얘를 누르면 post method로 갑니다. 서버를 찾아서 post 방식입니다. 따라서 get post method 호출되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 do post죠. do post 여기 못하네요. 이게 do로 바꿔야겠죠. do post method이 호출되었습니다. 그리고 로그도 보면 do post 로그 찍힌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post 방식은 HTML 폼 태그 내 method가 post인 경우에 호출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context path라는 게 나와요.
자, context path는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자, WAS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죠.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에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구분하기 위한, 웹 어플리케이션이 여러 가지 존재할 수 있겠죠. 그 웹 어플리케이션을 구분하기 위한 path가 존재합니다. Eclipse에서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자동으로 server.xml이 추가됩니다. 자, 그래서 웹 어플리케이션을 하나씩 하나씩 구분해 주기 위해서 만드는 건데 서버가 있죠. 서버에 server XML 열어볼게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맨 밑에 보면 이렇게 EX였죠. 그래서 EX 이런 context path를 알아서 만들어 줍니다. 여기 두 개 있죠. 두 개 있으니까 여기 끝나고 또 context 또 하나 시작되죠. JSP underbar 5 underbar 1에서 exe servlet ex까지 이렇게 해서 얘하고 다음에 ex 패키지 저기 프로젝트를 두 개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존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context path는 웹 어플리케이션을 구분해 주는 path라는 거. 근데 우리가 굳이 만들지 않아도 Eclipse에서 자동적으로 알아서 해주니까 여러분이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일단 context path가 나중에 용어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럴 때 아, 웹 어플리케이션, 해당 웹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이구나 라는 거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do get 방식, do post 방식을 알아봤고요. Do get 방식은 브라우저를 통해서 요청이 servlet에 요청이 들어갔을 때 또는 HTML 폼 안에서 method가 get 방식에 의해서 요청이 들어갔을 때 호출되는 method가 do get method고요. 다음에 do post 방식은 HTML 내에서 method 방식이 post일 때 호출되는 method가 do post입니다. Do get 방식은 URL에다가 정보가 같이 실어서 전달되기 때문에 보안에 약한 단점이 있고요. Do post는 header에 정보가 실어서 가기 때문에 보안에 get 방식보다 강한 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